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아이콘 에우제비우 상향 이후 플레이 영상과 많이들 질문하시는 상향 후에 에우제비우 달라진 게 느껴지냐는 질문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우제비우 상향 전과 상향 후 스탯을 보시죠. 높은 수치로 올라간 주요 스탯만 적어봤습니다. 적응도 플러스 오 기준이고요. 속력 백이십이, 그리고 가속력 백십구, 골 결정력 백이십일, 중거리슛 백십구, 민첩성 백이십일, 몸싸움은 무려 십일이나 올랐습니다. 전체 오버롤은 플러스 삼이 올랐지만 세부 스탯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이번에 메타가 바뀌고 로빙 스루와 스루가 좋아지면서 에우제비우의 상향된 속력, 가속력을 더욱 활용하기가 좋아졌는데요. 예전에도 빨랐지만 스루만 깊숙하게 들어오면 정말 수비가 못 따라옵니다. 이런 속력, 가속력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측면에서 크로스 저지하는 게 좀 힘들고 슈팅 각도 막는 게 쉽지 않습니다. 원래도 빨랐지만 정말 빨라진 것 같네요. 그리고 슈팅 관련 능력치도 세세하게 많이 올랐는데요. 원래도 워낙 좋았던 에우제비우라 크게 체감하긴 힘들었지만 분명 꽤 많은 슈팅 관련 스탯들이 올라갔으니 더 어려운 상황에서 들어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언급한 몸싸움 같은 경우는 스탯이 플러스 십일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올라갔는데 예전보다 어거지로 좀 비비는 상황이 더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큐더블유나 제트더블유 이용한 공간 수루에 자신 있으시면 에우제비우 스트라이커로도 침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키가 가장 아쉬운 약점이지만 키가 작은 데 비해서 헤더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에우제비우를 구매한 게 벌써 작년 구월인데 저는 이십 토티 반데이크가 출시되면 무조건 구매하려고 사 개월 정도 사용하고 급여 확보를 위해서 판매했네요. 성능이야 너무 만족스럽지만 급여가 또 올라가면서 이십칠이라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급여입니다. 그럼 하이라이트 마저 보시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the future.
Evolution. This is the future. Evolution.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